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패치가 된 후에 게임을 많이 해봤는데 마법사가 굉장히 강력하다는 느낌을 받아서 바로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불꽃꼬리 전사 뭐 두 개가 too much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냥 얘 하나만 교체하고 그대로 들고 가겠습니다. 아, 근데 이러면 그냥 불꽃꼬리 전사 두 마리가 나왔을 수도 있는데. 음, 상대방은 쾌술이네요. 일단은 조, 좋은 저포 카드가 많이 모였고, 아, 이 토템 얘는 바로 자르는 게 좋죠, 아무래도. 그러려면 그냥 얼음화살 하나 투자해주는 게 맞습니다. 다음부터 잘 자르면 돼요.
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
어? 불꽃꼬리 전사 또 나와줬네요. 이러면 한 장 좀 던져볼만 하긴 한데. 불꽃꼬리 전사 내고 공전. 어? 너무 잘 쐈네. 그냥 화염복제까지 쓸게요. 일단 얘 나와있으면은 상대방 입장에서는 진짜 까다로워요. 도발 때문에 속공쫄개 나와도 못 잡습니다. 답답하죠. 어, 쏘는 거 두 개 나오면 잡는데 그거 아니면 안 돼요. 와, 속공 나오네, 그 와중에.
일이 두 배면 고수도 두 배지.
아예 사턴에 깼네요. 와, 좀 경이로운데요? 저는 수습생 내주고 진행 먼저 돌려볼게요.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어, 신비한 화살까지 딱 돌리면 다, 다 죽을 것 같은데? 땅, 땅, 쏴, 쌍, 땅. 아, 마음 아픈데. 쏴봐, 한 번만, 한 발만. 그렇지. 아, 이럴 때가 좀, 이게 운빨 요소가 좀 있어서 옛날에도 이런 게 좀 문제였어요. 파피아파가.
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
일단 이거 달려주고, 영능 쳐주고, 파피 하나 더 낼게요. 정리를 하더라도 한 마리까지는 정리할 텐데, 어, 뭐야 이거. 진화인가 본데? 잡고 진화.
전 국왕 폐하만을 섬깁니다.
뭐지? 어? 속공. 와, 레전드.
아, 장사꾼도 좋은데요. 일단은 다-, 저는 당연히 얼회를 칩니다. 얼회 안 치는 게 바보죠. 이거 얼려놨기 때문에 뭐 제 거 정리하기가 어렵거든요. 이렇게 바나나 얻어놓고 다음 턴에 서리광선에 바나나 다 연계하면서 마나 회오리로 다시 가져오는 전략 쓸게요. 전함 쓰면은 또 한 마리 정도는 잡을 수도 있거든요. 잘하면. 아, 이거는 뭐 회복하겠다는 거고. 이러면 혼내줘야죠. 하나 발라주고, 이거 장난 아닙니다. 나오는 거. 얘는 빙결로 얼려주고, 이게 파파의 맛이죠. 빵빵 빵빵. 완화 회오리로 다시 갖고 오고요. 빵빵 빵빵. 어? 잘하면 이거 네 발 다 맞추면 크? 역시 이게 바로 파파죠. 일단 불꽃꼬리 전사는 킵을 할게요. 제가 경험상 얘가 없으면은 너무 힘들더라고요. 일단 킵을 하고 가져가야 중반에라도 게임을 풀 수가 있지, 이게 아예 안 나오면은 게임 풀기가 힘들어요. 방첨탑. 어허, 대놓고 까다로운 덱이네요. 이거는 영능 안 칩니다. 영능을 쳐봤자 상대방이 이득 보는 구조라서 영능 안 치고 갈게요. 뭐 파파 내면서 압박하는 방법도 있는데 지금 압박을 할 필요가 없거든요. 지금은 파츠 모으는 시간이에요. 어차피 느린 덱이니까 파츠 모을게요. 이건 일단 결속사.
그대에게 공포란 뭔지 보여드리죠.
최대한 일단은 천천히 파츠 모으면서 갑니다. 상대 덱에 맞춰서 가면 돼요. 오, 불꽃꼬리 전사 두 개 다 나왔고요. 일단 지능 볼까요? 뭐 이러면은 수습생 하나 정도는 낼 수 있겠네요.
부스러져라!
싶어요.
사실 수습생도 아꼈다가 하는 게 좋은데 해가 터지니까 한 장은 썼어요. 어, 얘, 얘로 아무 생각 없이 때렸네. 때리면 안 되는데. 이제 루나 내주고
미래는 우리 것이다.
계속 그냥 지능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창조의 도구를 바라보아라.
부스러져라!
저요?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너무 과도하게 쓸 필요 없죠. 어? 비폭탄? 비폭탄은 그렇게 저한테 치명적이지 않은데.
이러면 그냥 저 딜누적으로 갑니다. 그냥. 이거 개 아프거든요? 주문 한 방 쓸 때마다. 일단 다 때려주고. 어, 이거 킬각 나올 수도 있는데? 한영 볼게요. 킬각이네요. 와, 보셨어요? 소리강서 뭐 아무거나 때려도 되죠. 이게 게임이야 이러고 있겠죠. 이게 바로 페파죠. 상대방 그냥 아무것도 못하다가 말도 안 되는 딜에 맞아서 죽어버렸죠.